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사찰여행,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을 수만 있다면 저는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들을 수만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볼 수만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조금만 더 살 수 있다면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누군가는 지금 그렇게 기도합니다. 누군가의 간절한 소원이 지금 저는 다 갖추고 있는 복 있는 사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어느 기도문을 읽으면서 저는 되게 마음의 전율을 느꼈는데요. 그 이유는 정말 이 순간순간이 얼마나 환희롭고 감사한 순간인지, 지금 이렇게 기적 같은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사찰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느 사찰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지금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는데요. 비가 내리는 산사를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안성에 있는 석남사라는 사찰에 왔습니다. 울산의 비구니 스님 사찰 중에 석남사라는 사찰이 있는데 거기 사찰도 굉장히 유명하죠. 근데 여기 경기도 안성에 있는 석남사는 도깨비 촬영지로도 유명한 사찰입니다. 저와 함께 석남사를 둘러보실까요? 여기 석남사는 도깨비 촬영지로도 유명한데요. 여기 보시면은 도깨비 촬영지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저도 도깨비와 되게 인연이 깊은데요. 그 이유는 삼청동 길을 우연히 갔었는데 그때 때마침 도깨비의 그 첫신, 그 공유 배우가 김고은 배우가 비 내리는데 만나는 첫 신을 촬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많은 인파 중에서 잠깐 멈췄었는데요. 그 당시에 비는 안 왔는데 막 스태프들이 비를 뿌리면서 촬영하고 있었는데 저 멀리에 키가 큰 공유 배우를 봤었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도깨비 촬영지라고도 하니 도깨비의 그런 한 장면이 떠올릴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들고 많은 기대가 됩니다. 그럼 함께 올라가 보실까요?
제 원인을 파악해서 이번엔 고칠 거예요, 꼭. 대웅전이 복원 불사 중이라서 저 끝에 원래 대웅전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 지금 촬영이 조금 힘들 것 같고, 현재 지금 대웅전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은 바로 여기 입구에 있는 누각의 대웅전을 임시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에는 석가모니 불이 계십니다. 비가 내리는 산사의 모습도 운치가 있네요. 함께 빗소리를 들으면서 감상해 보세요. 돌 계단을 오르는 중입니다. 복이 되지 않을 거라 해서 조그마한 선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한 방울의 물이 모여 큰 강을 이루듯이 세상의 행복도 작은 선이 모여 이루어지는 것이다. 법구경의 말씀입니다. 한 방울의 물이 모여서 강을 이루고 바다를 이루듯이 작은 선행 하나하나도 모이면 결국 이 세상을 맑고 아름답게 변화시키게 됩니다. 반가운 까치네요. 안녕! 여기는 대웅전 가기 전에 이제 오른쪽으로 꺾어지면은 영산전이 있습니다. 여기 영산전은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정면 3칸, 측면 2칸에 팔짝 지붕의 그 정각인데요. 지붕이 굉장히 날렵하고 아름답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특징은 조선 초기와 중기 사이의 그런 건축 양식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눈여겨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영산전 안에는 석가모니 부처님과 그리고 500나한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지금 영산전 옆에 있는 부모은중경 탑입니다. 용주사에도 부모은중경 탑이 있는데요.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 탑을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부모은중경의 내용을 적어서 모신 탑이 바로 부모은중경 탑입니다. 여기 부모은중경 탑 뒤에는 바로 약사여래 부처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약사여래 부처님은 모든 중생들의 질병을 다 낫기를 바라는 그러한 서원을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요새같이 어려움이 많은 때에 모든 사람들이 병고를 다 이겨냈으면 좋겠다는 그런 간절한 서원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부모님의 은혜를 항상 생각하는 그런 마음으로 부모 은주경 탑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석남사는 신라시대에 석선 스님이 처음 창건을 하셨고, 그 후에 가지산문의 2조였던 영거국사님도 계셨고요. 그리고 고려시대에 혜거국사가 크게 중창하는 등 많은 선승들이 이곳에서 머물면서 참선수행 도량이었다고 합니다. 세조 임금은 여기에 석남사에 적을 둔 스님들이 의역을 하지 않고 참선 수행에만 정진할 것을 당부하는 친서 내린 적이 있다고 하십니다. 예전에는 수백 명의 스님들이 참선했던 석남사를 생각을 해보면서 도량을 참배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영산전 바로 앞에는 두 개의 그 석탑이 있는데요. 똑같은 석탑이 양쪽에 있습니다. 5층 석탑인데 고려시대의 석탑으로 추정된다고 하는 향토 유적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옛날 모습을 좀 고즈넉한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네. 네.
그런 결과로 좀 Gyeonggi-do 다른 이 문화재 사찰에 비해서 좀 고풍스럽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예? 이거는 정무 큰 스님께서
네. 네.
거의 다 이 가람을 다 이렇게 복원하시고 다 중창불사하신 곳이에요.
네. 네.
그래갖고는 또 정무 큰 스님 뜻을 받들어서 여기 효를 중요시하고, 특히 이 대중들 간의 화합, 수행 정진.
네. 네. 비가 내린 산사의 계곡에 물이 칼칼칼 흘러내려갑니다. 우리의 번뇌와 나쁜 마음은 모두 씻겨 내려가기를 기원합니다. 마애석불상으로 올라가고 있는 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옆에 시원한 계곡 물소리가 계속 들리고요. 여기 산으로 계속 올라가야 돼요. 조금만 올라가면 된다고 해서 마애불상까지 참배하고 부처님께 인사드리고 가려고요. 네, 보세요. 비 오는 날과도 어울리는 사찰인 것 같아요. 마애불상이 드디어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마애불상은 Gyeonggi-do 유형문화재 제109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3단의 둥근 광배가 머리 위로 돌려있고 대자를 갖춘 불상의 몸에는 광채가 타원형을 이루며 발끝까지 비추고 있습니다.
소발머리에 육계가 큼직하게 얹혔고 얼굴의 윤곽은 작으나 상호는 원만하게 묘사되어 시대적인 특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양 어깨를 통견으로 감싼 부리는 앞으로 내려오면서 U자형을 이루었는데 허리에 느슨하게 동여맨 매듭이 세련미를 보입니다. 도깨비 촬영 소품입니다. 드라마 도깨비가 생각이 납니다. 이제까지 도깨비 촬영지였던 석남사를 둘러보셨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는지요? 이렇게 사찰에도 영화나 또 드라마 촬영했던 촬영지로 했었던 그런 사찰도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영화나 드라마를 촬영했던 그런 곳은 또 그 사찰에 가보면은 한 장면이 또 머릿속에 떠올라서 또 추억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석남사는 여러분들 기억에 오래오래 남았으면 좋겠고 다음에 이곳에 오실 일 있으시다면은 꼭 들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사찰여행 동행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